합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함께 보십니다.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아멘. 어, 시간의 흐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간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또 새로운 시간을 주시고 새로운 한 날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눈이, 우리의 생각이 주님께 고정되어 있고 어, 주님 주신 은혜가 마음속에 풍성해서 어, 축복의 날, 은혜의 날, 감사의 날, 그런 날들로 살아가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신 선물을 내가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라고 하는 게 중요한데, 시간도 하루하루의 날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주님과 함께 복 있는 시간들, 복 있는 날들을 만들어 가기를 소망합니다.
아, 이제 요단, 오늘 여호수아서 삼 장은 요단강 문제입니다. 아, 요단강 하면 우리가 이제 장례 때마다 며칠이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기리 그렇게 이제 찬양을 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천국 가기 전에 건너가야 되는 강이다, 그렇게 이제 관념 속에 생각이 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생각이 되기도 하는데, 여호수아 삼 장에 나타난 요단강의 개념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 주신 어떤 목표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있는데 그 축복을 내 것으로 소유하기 전에 건너야 될 장애물, 어떤 은혜를 내 것으로 소유하기 전에 꼭 극복해야 될 장애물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이 요단강 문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을 목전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을 축복으로 삼기 위해서 꼭 극복해야 될 하나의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이 요단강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신 어떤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경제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신앙적으로. 그런데 그것이 우리에게 순탄하게 주어질 때도 있지만은 대부분 많은 경우 어떤 장애를 극복해야 되고 어떤 하나의 산을 넘어야 되고 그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요단강의 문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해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이 바로 지척에 보이고 눈앞에 보여요. 중요한 사실은 그런데 그 가나안 땅을 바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 아니고 요단강을 가로막, 요단강이 가로막혀 있었고 그 요단강을 건너야만 축복으로 주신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소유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빨리 요단강에 들어가고 싶, 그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었습니까? 근데 쉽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때 오늘 삼 장에 보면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많이 묵상한 말씀이지만 세 가지 명령이 주어지고 세 가지 말씀이 들려지게 이제 됩니다. 첫째는 이제 언약궤와 너희들과의 거리를 이천 규빗쯤 띄워놓으라. 언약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었어요. 이스라엘 중앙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머물면 그 위에 구름 기둥이 뜨게 되었고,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여호와의 언약궤가 함께 움직였고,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행진을 하고 멈추고 여호와의 임재의 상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요단강을 앞에 놓고 그 언약궤의 거리를 이천 규빗쯤 띄워놓으라. 이천 규빗은 우리로 말하면 팔백구십 미터, 구백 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왜 그렇게 하시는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가 이백만 장정만 육십만이었기 때문에 학자들에 의하면 이백만이 넘었을 것이라고 그렇게 추정을 이제 합니다. 많은 인원이죠. 그럼 왜 언약궤를 띄워놓으라고 하시는가? 단순합니다. 그래야 언약궤가 잘 보이기 때문에. 가까이 있으면 앞에 있는 사람 보이지만 뒤에 있는 사람은 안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팔백구십 미터 정도 떨어뜨려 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함께 언약궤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지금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건너야 되는 요단강 장애물이 하나 놓였는데 그 장애물을 건너기 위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우회를 하거나 얕은 곳을 찾거나 다리를 놓거나 그런 방법 할 수 있지만 너희가 지금 해야 될 일은 뭐냐 하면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듯이 한결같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다가 어떤 장애물을 생기게 되면 그 장애물이 너무너무 커 보여요. 그래서 주님을 잊을 때가 있어요. 장애물에게 우리의 몬 마음이 빼앗겨서 실제로 주님이 생각나지 않고 주님이 보이지 않고 신앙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는 장애물이 우리에게 놓이게 되면 다른 것부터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사람을 생각하죠. 그 사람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를 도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있을까? 사람이 생각나고 어떤 경우에는 물질이 생각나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때 물질이 도움이 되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어떻게 할까? 내 지혜가 생각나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신 첫 번째 말씀, 아니다. 아니다. 너희가 지금 해야 되는 일은 한결같이 나를 바라보는 것이다. 그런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의 훈련이 잘 돼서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장애가 있을지라도 주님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니, 여러분들 앞에 어떤 장애가 있어요. 건강의 장애도 있을 수 있고요. 인간관계의 장애도 있을 수 있고 물질적인 장애도 있을 수 있고 그렇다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축복이 예비되어 있고 아름다운 날이 예비되어 있고 선물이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것이 그냥 포장된 인스턴트 식품처럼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신앙으로 소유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 바라보는 것이다. 우리의 믿음의 목표를 주님 앞에 고정시키고 그렇게 하는 것이라. 두 번째 들려온 음성은 뭐냐 하면 너희 자신을 스스로 성결케 하라. 그런 말씀이 이제 들려왔어요. 성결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깨끗게 하라는 거예요. 지금 늘 하는 이야기지만은 애굽과 가나안 땅과의 거리는 빨리 가면은 일주일 만에 갈 수 있는 거리였다고 그래요. 노약자들, 어린아이들 있었기 때문에 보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였었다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십 년을 광야 생활을 하게 합니다. 왜 그렇게 하셨어요? 바로 이것이라는 거죠. 성결케 하기 위해서. 사백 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를 했단 말이죠. 애굽의 문화, 문물, 이방신들을 섬기는 방법들, 종의 모습들이 그들에게 배었다는 거죠. 그것을 광야 생활을 통해서 다 빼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 공동체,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을 만한 성결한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만드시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다는 거죠. 가나안을 목전에 놓고 하나님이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가나안 땅을 누리고 가나안의 축복을 누리고 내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른 거 필요한 거 많이 있지만 첫째는 너희는 항상 나 바라봐야 돼. 언약궤의 거리를 뛰어넘으면서 그거 말씀하시는 것이고, 두 번째는 구별돼야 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여러 족속들이 있고 많은 백성들이 있고 자기들이 섬기는 신들이 있고 그럴 텐데 그 가운데 그들과 함께 젖지 말고 그들의 풍습을 따라가지 말고 그들이 함께 하지 말고 너는 항상 나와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스스로 거룩하게, 스스로 성결하게, 스스로 구별되게 살아가야 돼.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항상 우리 앞에 장애가 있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하고, 두 번째는 인간관계 문제일지라도 그 사람과의 문제를 보다는 내 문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는가, 신앙으로 믿음으로 정되어 있는가, 하나님이 축복을 주실 때 그것을 받아 누릴 만한 성결함과 깨끗함이 나에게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은요, 디모데서에 보면은 이제 그, 그 우리를 쓰시는데 어떤 그릇을 쓰신다고 그랬어요? 못생긴 그릇도 쓸 수 있고요. 큰 그릇, 은 그릇만 쓰는 게 아니라 나무와 질그릇도 쓰실 수 있고요. 적은 그릇도 쓰실 수 있고, 쓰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쓰셔요. 그런데 하나님이 안 쓰시고 못 쓰시는 그릇 어떤 그릇? 더러운 그릇이란 말이죠. 다른 오물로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 있는 그릇은 하나님 쓰시지 않아요. 깨끗한 그릇. 그러므로 깨끗게 하나니, 그런 말씀이 있어요. 깨끗하게, 성결하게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신다. 여러분, 우리 늘 이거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이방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기를 원하고, 세상 사람들 어떤 방법으로 어떤 생각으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 나를 쓰시도록, 하나님 나를 주관하시도록 내 모습을 갖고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그 사건의 문제가 아니고 그것의 문제가 아니고 항상 내 마음의 영적인 문제, 성결함의 문제라고 하는 사실. 내 자신을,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성결하고 깨끗하게 갖고 가는 게 우선이라.
세 번째 들려온 음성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항상 여호와의 언약궤는 제사장들이 어깨에 매게 되어 있었잖아요. 그리고 백성 앞에 지금 이천 깊이 띄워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대로 행진하는 거예요. 요단강가에 들어, 그 요단강가에 가거든 들어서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뭔가 그 당시에 이제 모맥을 거두는 시기였다고 그래요. 그래서 요단강물이 창일하게 불어날 때였었다고 그래요. 가장 일 년 중에서 요단강물이 가장, 요단강은 이제 갈릴리에서 사해로 이렇게 물을 흘려보내는 강이 요단강이죠. 근데 지금 가면 강폭이 좁아지고 낮아지고 그랬어요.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 하나는 퇴적작용, 자꾸 이렇게 물이 흘러가다 보니까 돌들, 흙 같은 것들이 흘러가다 보니까 하류에 가면은 이제 그 흙이 많이 쌓이고 그래가지고 낮아지고 좁아졌어요. 또 하나는 뭐냐 하면 갈릴리 바다에서 사해로 물을 흘려보내야 되는데 갈릴리 바다 주변에 수리시설을 많이 발달시켜가지고 물을 다 빼서 쓰는 거예요. 키부츠 같은 것을 발달시켜서 흘려보내는 물이 줄어들어서 고등강물이 얕은 강이 되고 적은 강이 됐어요. 이 당시에는 굉장히 깊은 강이었고 그랬나 봐요. 그리고 모맥을 거두는 시기였기 때문에 항상 한창 물이 창일하게 불어났다는 거죠. 노약자들, 어린아이들 어떻게 건너갈 수 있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들려온 세 번째 음성이 뭐냐 하면 요단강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다가가거든 들어서라 하는 거예요. 물이 멈춰 설 것이다. 그러면 들어서라. 그게 아니었어요. 뭐 다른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그러면 들어서라. 그렇지 않고 물이 창일하게 불어나고 있었고 물이 삼킬 듯이 흘러가고 있었고 모맥을 거두는 시기라 한창 높이 불어 있었지만은 그럴지라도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강가에 이르거든 들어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뭔가 따라합니다. 믿음으로, 다시 한번 믿음으로 행하라. 믿음으로 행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책임질 거니까 물이 멈춰서지 않고 물이 갈라서지 않고 다리도 없고 얕은 것도 아니지만 들어서라, 그 말이에요. 믿음으로 행하라. 그런 이야기라. 이제 항상 우리는 뭐냐 하면 우리의 기도 제목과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생각이 항상 그렇게 생각할 때가 이제 하나님 요단강가에 왔어요. 갈라지게 해주세요. 그럼 들어서겠습니다. 낮아지게 해주세요. 발목 정도만 차게 해주세요. 그러면 건너가겠습니다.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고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하게 있다는 사실이 믿음으로 받아들여지고 그렇게 느껴지거든 믿음으로 행하라. 그럼 내가 책임져 주겠다. 우리는 항상 하는 게 뭐, 갈라주세요. 야치해 주세요. 그럼 들어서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느끼게 해주세요. 만지게 해주세요. 풍성하게 해주세요. 그럼 믿겠습니다. 그럼 잘하겠습니다. 그럴 때가 있다는 거죠. 아니라는 거예요. 먼저 믿음으로 행하라. 그래야만 내가 너희를 책임져 주겠다. 믿음으로 행하면 책임져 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십일 장에 이제 나사로 죽고 살아난 그런 사건이 있잖아요. 그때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너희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나님의 영광이 뭐예요? 여기에서 나사로가 살아나는 거였잖아요. 그런데 나사로가 살아나는 거 보고 너희가 믿어라, 그것이 아니라 너희가 믿으면 나사로가 살아날 것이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여러분, 보이고 만져지는 거 못 믿을 사람 어디 있어요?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아요. 만져지지 않아요. 느껴지지 않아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명령이었기에 믿음으로 행하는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죠. 그렇죠. 우리 이제 여리고성 사건을 묵상하게 되겠지만은 여리고성을 앞에 놓고 큰 난공불락의 여리고가 앞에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침묵하면서 돌라고만 말씀하시냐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하면, 믿음으로 행하면 하나님이 행하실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믿음 있는 것 같지만은 참 믿음 없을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우리 새벽에 나오신 분들 중에서 하나님 못 믿는 분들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천지만물 살아계신 하나님이 창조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오늘도 살아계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분을 우리가 믿어요. 우리가 하나님 살아계시면 안 믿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음으로 영접하고 십자가의 보혈 마음속에 영접하고 그러면 우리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것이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새벽에 나오신 분들 중에서 그거 못 믿는 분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만 정말 우리 앞에 요단강이 놓여 있고 어떤 장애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믿지 못하고 믿음으로 행하지 못하고 지극히 믿음 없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일 때가 참 많이, 평소에 기도하고 평소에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가정에 탁 어려운 문제가 하나, 요단강 같은 문제가 생기게 되면 기도가 사라지게 되고 믿음의 모습이 안 보이게 되고 그럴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죠. 아니라는 거죠. 어려울 때, 힘들 때, 내 생각으로 안 될 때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 믿음 주옵소서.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에는 이쪽보다 이쪽이 조금 많은데 아멘은 이쪽이 조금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믿음 주옵소서. 주님 바라보게 하옵소서. 금방 이쪽 소리가 한 번은 커지고 또 죽어지는데 하여튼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 주옵소서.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중요하고, 믿음 있지만 믿음 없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늘 그 마르다 이야기 하잖아요. 예수님 나사로가 아프고 있을 때 예수님 오셨으면 나을 줄 알았다면, 나사로가 죽고 나서 예수님 오셨을지라도 무덤에 가서 무덤에 돌을 치워라 말씀하시면 주님이 뜻하시는 바가, 주님이 계획하시는 바가, 주님이 하시는 바가 있기 때문에 무덤에 돌을 치우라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믿었어야 될 것이라는 거죠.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냄새가 나나이다. 믿음 없지만 믿음 없는 모습으로 섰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아침에 주님 우리에게 믿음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정금보다 귀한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단강물이 창일하게 불어있고 삼킬 듯이 넘실거리지만 주님의 말씀이기에, 주님의 뜻이기에, 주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기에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가에 다다랐을 때 물이 창일하게 불어 있었고 삼킬 듯이 넘실거리고 있었지만은 겁이 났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물에 들어섰을 때 요단강물이 갈라졌잖아요. 마른 땅처럼 그들이 지나갔잖아요. 믿음으로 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장애물을, 우리 앞에 놓여있는 어려움을 이길 수 있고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될 것이라는. 여러분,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어떤 요단강 같은 문제가 있으십니까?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단강 너머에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가나안 같은 축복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요단을 건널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주님 바라보는 믿음으로 늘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갖고 나고 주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서고 믿음으로 행할 때 요단강 갈라지고 가나안은 우리에게 축복으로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행하셔서 가나안의 축복을 누리고 주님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은혜를 내 것으로 삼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